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갈릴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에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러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빌라도와 헤롯 그리고 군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눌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늘은 어, 성경이 인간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에 대한 내용으로 좀 말씀을 보기 원합니다. 어, 우리는 근사한 옷을 입고 또 근사한 장소에 가서 근사한 식사를 하고 근사한 사람처럼 어, 꾸미고 다닐지라도 우리 인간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죄를 다스릴 수 없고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매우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모든 이야기가 인간의 죄에 대한 이야기이고, 그 인간의 죄에 대한 이야기를 인간이 스스로 극복할 수 없는 것에 대한 이야기이고, 그 인간들이 세상에서 힘과 권력을 가졌다 한들, 그 인간들이 지도자가 되었다 한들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느냐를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대표적으로 어, 빌라도라고 하는 당시 예루살렘의 총독이 있습니다. 유대 총독이 있고, 그 다음에 헤롯 왕이라고 해서 그 지역에 또 왕 제도가 있고, 그리고 그 뒤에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위시한 군중들이 있습니다. 오늘 제목을 세 부류로 잡았는데, 왜 이 세 부류를 잡았냐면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배신하고 그들의 탐욕과 또 그들의 안위를 위해서 얼마나 하나님의 뜻과 멀리 있는 삶을 사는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Jesu님 죽는 얘기인데 뭐 좋은 얘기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정말. 그런데 Jesus이 하나님의 아들인지는 모르겠더라도 Jesus이 보통 사람이 아닌 것은 다 알게 되는데요. 오늘 성경에 보면 이 빌라도가 Jesus을 보고 처음에는 그냥 돌려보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결국에 마지막에는 사형 언도를 합니다. 오늘 마지막에 보면 빌라도와 헤롯이 그날에는 서로 원수였는데 그날에는 친구가 됐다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 전까지는 둘이 상종을 안 했어요. 네, 굉장히 서로 결이 다른 사람입니다. 이 빌라도는 당시에 로마에서 귀족 출신이고 그리고 굉장히 초엘리트급에 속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음. 그에 비해서 헤롯은 굉장히 개걸스럽고 또 지저분하고 또 시골 촌뜨기 같은 지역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택하는 모습들이 나오는데, 먼저 빌라도의 문제점이 나오는데 첫 번째가 바로 진리보다 자기 안위를 택한 빌라도의 모습이 나와요. 오늘 본문에 보면 빌라도가 매우 곤혹스러워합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끌고 와서 세 가지 제목으로 고발, 고발합니다. 백성을 미혹했습니다. 로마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스스로 왕이라고 칭합니다. 우리 사회를 어지럽히고 있으니 이 사람을 죽여야 됩니다.
무엇보다 이 사람은 로마 황제의 반역죄를 어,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이 사람은 어, 사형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빌라도가 Jesus을 직접 신문합니다. 들은 소문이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들었던 얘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물으니 Jesus이 네 말이 옳도다. 어, 네 말 그대로다. 이런 뜻이에요. 음. 그러나 Jesus의 대답과 그분의 모습 속에서 빌라도는 이 세상적인 왕의 반역자의 위협의 모습이 전혀 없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봐도 굉장히 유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런 한 시골 청년이에요. 혹은 선생이에요. 이런 사람이 어떤 세상을 발칵 뒤집을 만한 사람이 전혀 못 된다고 느낀 빌라도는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는 죄가 없도다 하고 선언해요. 분명히 선언해요. 죄가 없다라고 선언해요. 우리 삼 절과 사 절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에게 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중요한 거예요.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는 거예요. 지금 거기에 대제사장이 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무리들이 계속 끌고 가요. Jesus이 빌라도에게 어떻게 왔냐면요, 대제사장이 그 사람들 무리가 Jesus을 잡아서 데리고 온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잡아온 사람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 향해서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는 죄가 없도다. 어, 나는 로마인으로서 나는 죄를 찾기가 어렵다. 지금 그 소리를 하는 거예요. 어쩌면 이것은 빌라도의 양심의 소리였고 그가 본 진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Jesus께서 이 이스라엘 지역에 내란죄를 일으킬 만한 인물이 아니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빌라도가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어, 이게 배터리가 지금 없어요. 혹시 저한테 배터리 좀 갖다 주실래요? 아니, 배터리가 없어서 지금 소리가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배터리 좀 갖다 주세요. 네, 꺼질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갖다 주시라고요. 아니, 어, 빠를 것 같아요. 네, 그냥 이대로 하겠습니다.
방송 편집을 해야 돼서 다시 하겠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 절로부터 사 절 말씀에 보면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다라고 말하는 건 자기 양심의 소리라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 사람을 풀어주려니까 방법이 없어가지고 그 시점에 어떻게 하냐면 그를 다른 곳으로 보내게 한다는 거예요. 어디로 보냅니까? 바로 헤롯 왕에게 돌려보냅니다. 자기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결하지 않고 회피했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천구백칠십 년대에 미국 포드 자동차 회사에 핀토라고 하는 아주 작은 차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차에 치명적인 결함이 발견됐어요. 그래서 어, 뒤에서 차를 들이받으면 연료 탱크가 폭발해서 쉽게 화재가 나는 그런 결함이에요. 천구백칠십 년도니까 지금은 뭐 말도 할 수 없는 일이겠지만. 예. 그런데 그걸 알면서도 경영진은 내부 테스트를 해서 보니까 이게 문제가 있어. 그런데 이미 수백만 대가 팔렸어. 그래가지고 이 사실을 알고 있지만 차라리 사고가 났을 때 보상해 주는 걸로 하는 게 더 돈이 적게 되는 거예요. 리콜 전부 다 가지고 오는 것은 일억 삼천칠백만 달러가 드는데 사고가 났을 때 지불할 배상금은 오천만 달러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요? 음, 싼 게 낫겠죠. 그래서 내부의 기밀로 어, 숨기고 결국엔 사고가 여러 번 났어요. 여러 번 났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겠죠. 근데 이 사실이 나중에 내부에서 고발이 돼서 터집니다. 이 스캔들로 인해서 포드는 사상 최악의 기업 윤리. 여러분, 포드가요, 자동차 일 등이에요. 처음 만든 회사예요, 자동차를. 예. 헨리 포드라고 하는 분이 자동차라는 걸 처음 만들어가지고 전 세계 보급한 양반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포드가 일 등이었는데 이 이후로 최악의 기업 윤리 해가지고 포드 불매 운동이 일어납니다. 미국에서. 음, 엄청난 손해를 봅니다. 무엇보다 사회적 비난뿐만 아니라 법적 책임까지 져야 되는데 기업은 완전히 완전히 몰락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경영진 다 갈아치우고 다 바뀌고 어, 기업이 거의 끝날 뻔했는데 그래도 미국의 자동차 아니냐, 이걸로 그래도 국민들이 살려줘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게 문제가 없는 게 아니라 이건 내가 지금 풀 수 있는 문제를 미루고 다른 사람한테 떠넘기게 되면 그 사건의 도덕적인 책임, 윤리적인 책임이 반드시 나중에 제살을 깎아먹는 고통으로 찾아오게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아니, 눈 한번 감지 뭐. 여러분, 놀랍게도 이 세상에는 눈 한번 감았던 그 사건이 십 년 뒤, 삼십 년 뒤에도 찾아와가지고 그 사람을 괴롭히거나 그 사람의 평생의 업적을 무너뜨리는 일들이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헤롯이에요. 헤롯. 헤롯은 어떤 식의 잘못을 했냐면 진리보다는 유희를 찾는 그런 범죄를 <laughs> 저지르는데, 빌라도가 책임을 떠넘기고 헤롯에게 떠넘기고 갑니다. 그런데 헤롯의 입장에서 Jesus은 엄청난 사람이에요. 그분이 많은 이적을 일으켰다 그래요. 많은 사람을 살렸다 그래요. 그러니까 헤롯은 Jesus께서 이적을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 네, 오늘 말씀 팔 절부터 구 절을 볼게요. 팔 절부터 구 절 말씀 함께 봅니다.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매우 기뻐합니다. 그냥 기뻐하는 게 매우 얼마나 좋아하는지 막 신이 났습니다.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Jesus의 소문을 들었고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오래 전부터 보고 싶었어요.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라. Jesus이 어떤 이적을. 그래서 헤롯은 말을 하면서 그 마음속에 이것도 해봐, 이것도 해봐, 어, 죽었던 거 살려놔봐, 뭐 이런 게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음. 자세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 않았지만 헤롯이 그런 마음으로 Jesus을 마중 나왔고 Jesus과 대화했다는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헤롯은 지금 Jesus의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가 범죄한 사실이 뭐냐고 중요한 게 지금 내 앞에 죄수로 잡혀온 게 중요한 거야. 나한테 그거 보여주면 내가 너 살려줄게. 나한테 나의 이 즐거움, 나의 이 궁금증을, 너 정말 사람도 살려? 너 정말 사람도 고칠 수 있어? 너 정말 기적을 베풀 수 있어? 나한테 그거 보여주면 너 살려줄게. 이러고 싶은 마음이 헤롯에게 가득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 Jesus께서 왜 이 말 같지도 않은 이 인간들 틈에 들어오셔가지고 여기서 고통당하시고 죽으시냐 이 말이에요. 헤롯 앞에서 지금 어, 서커스 묘기하려고 지금 Jesus님 여기 잡혀왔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반구 한마디도 말 안 하시는 거예요.
그냥 뭐 취급을 안 하신 거죠, Jesus께서. 빌라도와는 그래도 말을 섞으셨는데 헤롯하고는 입도 뻥끗 안 하시는 장면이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질이 너무 나빠. 헤롯의 수준이. 지금 Jesus이 어떤 이유로 여기에 잡혀왔습니까? 정치적인 이유예요, 사실은. 내용으로 보면. 그러나 더 큰 거시적인 눈으로 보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Jesus이 지금 이 자리에 잡혀오신 거거든요. 세상은 그를 정치범으로 혹은 이 세상을 어, 흔들어 놓는 아주 세상을 혼탁하게 하는 그런 문제 있는 인물로 고발했지만 빌라도는 죄를 발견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헤롯은 와가지고 예수의 소문을 익히 들었기 때문에 예수의 마술쇼가 보고 싶었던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왜 헤롯의 관심은 구원이나 영광이나 하나님은 관심 없어요. 지금 내 힘에 취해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보고 싶은 거, 내가 맛보고 싶은 거. 헤롯이 나중에 어떻게 죽는지 아십니까? 나병으로 죽습니다. 나병으로. 끔찍한 고통으로 가려움증으로 죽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군중들인데요. 군중들을 보면 그들은 이성보다 선동을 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우리는 빌라도와 헤롯이라는 두 권력자의 어리석은 선택에 집중되어 있지만 비극적인 재판의 또 다른 주역이 누구냐면 바로 군중들이에요. 군중들. 그리고 그 군중들 뒤에 숨어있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뒤에 숨어서 조종하는 사람들. 그리고 군중들은 그 뒤에서 선동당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성보다는 선동을 택하는 군중들이 있어요. 여러분, 저는 무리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 절대로 안 나갑니다. 뭐 우리가 우리 사회에서 저도 이제 이십 대가 있었고 뭐 대학을 다녔기 때문에 무슨 데모를 하거나 그럴 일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저는 정말 길 가다가 본 적은 있어도 한 번도 제가 참여해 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 마음에 누군가를 선동해서 뭘 하는 것 자체가 제 마음에 안 기쁘더라고요. 예전에 무슨 뭐 촛불 시위 있을 때도 가가지고 정말 그렇게 사람들이 많은가? 티비에 나온 게 진짜인가? 그게 궁금해서 가서 본 적은 있어요. 참여하려고 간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군중은요, 현혹되기 쉬워요. 현혹되기 쉬워요. 이성적으로 판단해 보면 우리가 그렇게 행동하고 그렇게 살아서는 안 돼요. 물론 정치적인 이슈를 만들고 권력을 전복하고 뒤집기 위해서는 여러분 선동해야죠. 선동해야 뭐가 일어나죠. 무리가 모이고 사람들이 모인 데 가서 밀집하면 뭔가 이루어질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것은요, 반드시 역풍을 맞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성적인 방법으로 찾아야 되는데 여러분 선동당하잖아요. 그렇게 그게 싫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대학 다닐 때 뭐 학교 뭐 여기 선배들이 막 이렇게 하거든요. 여기 데모하러 가야 된다. 뭐, 뭐 광우병 어쩌고 저쩌고 뭐 어쩌고. 한 번도 안 갔어요. 선동당하는 게 싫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뭐 민주화 운동이나 민주주의와 거리 멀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거든요. 아, 저는 그것을 무시하는 건 절대 아닌데 여러분 우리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간이 하는 모든 판단과 결정이 옳을 때보다 실수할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언제요? 선동당할 때, 군중이 될 때. 음. 소위 말하면 우리가 군중 심리라는 말이 있잖아요. 여러분 교회에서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잘 생각해요. 이게 정말 우리 모두에게 옳은 일이라 할지라도 내 마음에 감동이 없으면 참여하지 마세요. 내 마음에 그것이 보람이 없어도 참여하지 마세요. 우리가 아무리 좋은 일을 한다고 많은 사람들이 무브먼트를 만들어서 하나가 되자, 뭐 합심하자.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에 합심하는 거에서는 한마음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외에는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 외에 아무리 우리가 좋은 선교다, 좋은 일들을 한다 하더라도요, 생각해보고 따져보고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성적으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빌라도의 이성적인 판단, 그러나 양심의 소리에 귀를 닫은 빌라도의 모습도 있었고요. 헤롯처럼 막 어, 유희를 쫓아가는 사람들도 그 속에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뭐 최근에 우리 사회에 엄청나게 많은 이쪽 저쪽 집회들이 있잖아요. 그죠? 이쪽이든 저쪽이든 무슨 강단 만들고 하잖아요. 여러분 거기에 반드시 들어가는 게 뭐예요? 음악이 들어가요. 음악이 들어가요. 선동하려고. 사람들 마음을 흔들려고. 공연이 있어요. 인기 스타들이 나와요. 좌파든 우파든 그렇게 나와서 해요. 그걸 볼 때마다 참 불편해요. 왜냐하면 그 속에는 반드시 폭도들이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일에 개인적으로나 혹은 공공으로 하거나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빌라도가 하지 못했던 선한 양심의 소리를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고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한다면 우리는 어느 곳에 있든지 약자가 있다는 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약자들을 바라볼 때 그들을 향해서 함부로 폭도가 되어서 폭력을 행할 수 있는 군중이 되는 것은 반드시 우리가 피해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Jesus께 주신 그 사명, 자기 자신을 죽기까지 희생하고 헌신하셨던 그 이유는요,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에 이루고 실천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이성적인 행동을 해야 돼요. 군중에 휩쓸리는 게 아니에요. 두 번째는 이성적인 행동을 할 때 우리의 양심의 소리를 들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렸을 때에도 지나고 난 뒤에 후회하지 않은 행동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평생 살아가면서 후회할 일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오늘 세 주체를 다시 한번 보기 원합니다. 빌라도는 어떤 잘못을 했습니까? 진리를 알았지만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양심의 소리를 버렸어요. 양심의 소리를 버리니까 진리를 버리게 된 거예요. 두 번째, 헤롯은 진리를 만났지만 그것을 유희거리로 멸시, 여기며 멸시했습니다. 여러분, 그 Jesus님 멸시한 거예요, 그게. 어, 이것도 해봐, 저것도 해봐, 이런 게, 여러분. 진리를 만났지만, 진리에 관심도 없어. 그런데 진리를 만났지만 그것을 유희거리로 여기니까 멸시했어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들 이렇게 보면요, 자기 신앙생활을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지만 교회에 사람들 많은 데만 찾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배 드리고 난 그 뒤에 사람들하고 만나는 게 좋아가지고. 음. 혹은 이 사람들 끝나고 나서 꼭 교역자들이나 중직자들 눈 피해가지고 자기들끼리 소규모 모임 만들어가지고 어? 이렇게 놀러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무리가 되려고 큰 교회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전에 많았어요. 세 번째, 군중은 진실 앞에 이성의 눈을 감고 맹목적인 선동을 택했다는 것입니다. 군중이 되면 이런 잘못을 한다는 거예요.
성경은 오늘 Jesus의 이 이야기 가운데 세 주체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빌라도가 있고요. 빌라도 같은 사람이 있고요. 헤롯 같은 사람이 있고요. 또 군중 같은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받을 교훈이 무엇이냐면, 결국에는 죄를 떠넘기고 진리를 조롱하고 불의에 동조하는 과정 속에서 이 빌라도와 헤롯이 친구가 되었다는 내용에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것에 무관심할 때요, 우리 속에 있는 악은 서로 친구 만들어 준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죄인들의 연대 아닙니까? 양심을 저버린 자, 진리를 멀리하는 자들의 연대 아닙니까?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냐면 세상의 이익과 자기 안위와 평소 자신이 지향했던 가치관들이 결국에는 진리를 만나도 진리와 함께하지 못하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하는 끔찍한 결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진리를 사모하고 Jesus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면 우리 삶에 그분을 만나야 되는 그 순간이 있을 때 만나고 그 손을 붙잡고 그와 함께 마주하며 동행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진리를 사모하고 우리의 양심의 소리를 따르고 이성적 판단을 하고 주님을 만나기를 사모하는 사람에게 주님이 만나주시는 거지, 아무런 세상적인 관심에만 가 있고 세상 탐욕과 혹은 거짓과 위선과 손잡고 사는 사람이 어떻게 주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주된 관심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선한 양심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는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것이 지혜로운 선택이 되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오늘 이 세 주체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반면교사 삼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그분을 나의 왕으로 모시기를 소망하는 자, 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진리를 붙들길 원하는 그 사람에게 후회 없는 선택, 하나님의 영광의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진리 앞에서도 어리석은 선택을 했던 빌라도와 헤롯과 군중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에게도 그런 연약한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진리를 알면서도 나의 안위와 이익을 위해 외쳤던 빌라도의 비겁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거룩하신 주님의 그 말씀을 값싼 유익거리로 여기며 마음속 깊이 진지하게 대하지 못했던 헤롯의 무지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진리를 분별하기보다 세상의 소리와 다수의 의견에 휩싸여 불의에 침묵하고 동조했던 군중의 어리석은 모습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는 후회할 행동을 남기며 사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신 주님을 붙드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어떠한 악한 소리들이 우리와 친구 맺자 한다 할지라도 오직 주님의 말씀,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진리와 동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주님 우리의 양심을, 우리의 심령을 주님 깨끗게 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Jesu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